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뵙죠? 어, 앞으로 제가 영상 유튜브 채널로 꾸준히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그 앞전에는 좀 올라간 것들도 있고 내려간 것들도 있는데 이제는 그럴 일이 없고요. <laughs> 여러분 문제 없이 꾸준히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오셔서 좀 즐거움도 많이 나누시고 정보도 많이 얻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영금아씨에 대해서 별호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자님들마다 별호가 다 있으세요. 그러니까 명칭. 어, 그게 왜 어떻게 돼서 영금아씨로 지정을 하게 되었나요? 라는 물음이 어, 많이들 이제 물어보시고 가시는데, 영금아씨가 신명을 영금아씨라고 이제 지정해서 불러드리는 분이 계셨어요. 지금도 계시지만 동자 동녀님 할 때 동녀님들 아시죠? 애기씨님들이신데 굉장히 영금하셨어요. 연꽃에서 이렇게 피어나시면서 눈 땡그랗게 똘망똘망하신 동녀님이 굉장히 야물딱지게 오셨어서 그분을 이제 영금하다, 영검하다, 영험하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영험, 영검 이건 너무 어렵고 발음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그냥 영금 해서 아씨로 정하자 해서 영금 아씨라고 짓게 되었고요. 대한민국에 영금아씨라고 치시면 김윤희 저 한 사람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굴 익혀두시고 이름 기억해주세요.